보고 싶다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이야동문TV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하나도 안 맞고 있어요.
죽을 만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친구야.
이야.
동문. 오, <laughs>
출발합니다.
코로나19 초강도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요즘 다들 너무 답답하고 힘드시죠?
저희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도 현재 휴관 중이라 동청문에서 청소년의 모습을 못 본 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준비했습니다.
보고 싶은 청소년들을 찾아가는 청소년 생존 신고 보이는 라디오
이야동문TV
출발합니다. 네, 그 대망의 첫 번째 초대 청소년은 누구인가요?
네, 동청문에서 8년째 활동을 하고 있죠. 동청문의 아드님, 아들 이호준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호준님.
네, 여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이야동문TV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네, 이호준님 1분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청문과 지금 8년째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청소년 운영위원회 그리고 아무거나 프로젝트 활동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호준입니다.
우! 아, 감사합니다. 그 이호준님은 동천문의 아들이라는 타이틀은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아, 그렇군요.
역시.
네네. 현디, 그러면 저희 이야동문TV는 참가한 청소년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죠?
네, 맞습니다. 저희 이야동문TV에서는 참가한 청소년에게 두 번의 문제를 드려서 모두 맞추면 1만원 상당의 선물, 한 개를 맞추면 5,000원 상당의 선물, 그리고 비록 안 맞추더라도 선물을 드립니다.
자, 현디 문제 주십시오.
네, 문제 나갑니다. 네, 넌센스 아재 퀴즈인데요. 네, 주관식입니다, 이호준님. 잘 들으시고 5초 안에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중학교는 무엇일까요? 세 글자입니다.
5, 4,
로딩 중, 로딩 중.
정답! 와!
오.
오, 이 문제를 어떻게 하셨나요?
<laughs> 어, 어, 로딩하는 게 되게 즐겁잖아요.
와, 못 맞출 줄 알고 낸 문제인데 첫 번째 문제부터 맞추고 계십니다.
똑똑하신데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질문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새로운 시도들 가운데 지금 고3이시죠?
네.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개학을 했는데, 아, 저는 이게 되게 힘들어요. <laughs> 이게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게 집에서 온라인으로 이제 강의를 듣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힘든 게 많아요.
음.
막 게임의 유혹이라든가 핸드폰을 막 보고 싶은 거. 그런 게 많아가지고 이제 은근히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저는. 네.
아하. 그 힘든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 지금 강의를 띄고 있는데 그렇다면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네, 두 번째 퀴즈입니다. 이번에는 상식 퀴즈입니다. 수도 문제입니다. 이호준님, 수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수도는 제가 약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아, 그렇구나. 그래도 열심히 잘 맞춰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죠. 그쵸?
네.
네, 그렇다면 룩셈부르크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5초 드립니다.
5, 4, 3, 2, 1 어디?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정답! 아, 지금 보니까 컴퓨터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요?
<laughs> 네, 검색을 했습니까?
그렇죠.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와,
그러면 똑똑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요.
좋습니다. 두 문제 다 맞췄습니다. 아, 네, 이호준님 이렇게 부탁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우리 호주님에게 한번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을 좀 신청해도 될까요?
노래요? <laughs> 전화로 이렇게?
네, 아주 동청문의 가수이죠.
짧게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오, 그럼 짧게 노래 한 곡,
아주 짧게, 아주 짧게.
멋있어요.
네, 짧게 노래 한 곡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면 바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목을 풀고 계시고요.
우린 들을 준비.
<laughs> 어, 오케이. 네, 준비됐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난히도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나면 더 예쁜 꽃이 필 거야. 흐려지는 상처를 되돌아보며 웃으며 얘길 나누길.
저 노래 끝에서.
박수 주세요. 와, 엄청나네요.
목소리가 아주 감성적입니다.
아, 네. 감성 뿜뿜 이호준님. 그럼 마지막으로 이호준님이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관에도 못 가고 지금 집에서 이러고 있는데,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얼른 기관도 가서 샌들도 보고 또 계약도 해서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빨리 등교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호준님, 집에서도 건강하시고요.
<laughs> 네.
네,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코로나 끝까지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첫 번째 초대 청소년 우리 아드님 이호준님과 함께한 이야동문 TV였습니다. 코로나19의 사회적 거리를 잘 유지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보는 그날까지
다 같이 안녕!
안녕!
이호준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청문의 아들 이호준이 부릅니다. 김범수의 보고 싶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라 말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믿고 싶다. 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죽을 만큼 믿고 싶다.